오늘도 내 얼굴이 등장하는군요. 맛있게 밥을 했습니다. 어, 뜨거워.
돌솥밥이에요. 이게 이따가 누룽지도 해서 먹을 거예요.
오, 윤기 봐.
잘 됐어?
음!
잘 됐어? 좀 질어?
아니, 음, 조금 더 있어야 되겠다.
더 있어야 돼? 좀 더 드려야 돼?
음. 아우, 밥이 아주 그냥 찰지고
응.
밥맛입니다. <laughs> 밥맛이 아주 좋습니다.
<laughs> 최불암입니까? 안녕하세요. 리쉬와 러쉬입니다.
러쉬
오늘은 장아찌랑 젓갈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밥은 돌솥 비빔밥. 어? 밥은 흰 쌀밥을 돌솥에다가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 먹으면 누룽지도 끓여서 먹을게요. 어, 이제 소개해볼까?
음식을 네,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쪽부터. 이거는 고추장아찌 무친 거예요. 이거는 낙지젓갈, 이거는 부추젓, 부추장아찌, 그리고
그리고 응. 이거는
깻잎이랑 마늘장아찌.
이거는 가리비 젓갈, 그다음에 양파, 샐러리 장아찌, 그다음에 요거는 양배추 장아찌, 김.
음.
응. 오늘의 음료는
오늘 음료는 보리차입니다.
보리차. <laughs> 오, 밥이 너무 잘 됐어요.
오, 어, 너무 잘 됐다.
음.
음, 오늘 세 그릇 예상합니다.
네, 밥 퍼주면 안 될까요?
네네. 아, 음.
다리가 아파서. <laughs> 예, 밥 퍼주세요.
네.
오, 흰밥.
흰밥. 오, 너무 잘 됐군요.
역시 밥은 흰밥입니다. <laughs> 현미밥만 먹다가 흰밥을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맞아. 나도 그때 그랬잖아.
어.
현미밥도 나쁘진 않아, 먹을 때. 그렇지 않아, 언니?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아우, 갑자기 흰쌀밥 먹으니까 어, 밥이 아우, 술술 들어가.
달아. 쌀이 달아. 오늘 밥 세 그릇, 세 그릇 값이야.
응. 알겠습니다. 이미 벌써 두 그릇 펐어.
<laughs> 밥 이만큼 퍼졌어. 뭐 이거는 누룽지를 끓여서 먹어야 돼, 이따가.
네.
이제 가세요.
네네. 치우겠습니다. 어? 안 뜨겁네?
안 뜨거워? 괜찮아?
어, 어, 어.
시작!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나는,
나는, 어우, 난 젓갈을 김에다가 한번 싸서 먼저 먹어.
나는 깻잎.
깻잎?
응. 깻잎을 밥에다 싸서 먹고 싶었어.
네, 낙지 젓갈.
깻잎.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어, 맛있다.
음, 음.
깻잎. 어, 안 짜다.
안 짜?
음, 별로 안 짜. 두 장씩 싸서 사 먹어야죠.
음, 나도. 와,
응, 마늘, 마늘 맛있어. 마늘.
젓갈에다가 김 싸 먹으니까 진짜, 진짜 맛있긴 하다.
낙지 젓갈이지?
음, 음.
마늘을 더 짜. 그치? 깻잎은 하나도 안 짜.
그러네. 음, 깻잎 별로 안 짜다.
음.
부추, 장아찌.
나는 이거 가리비젓. 가리비젓갈 넣어서 밥이랑.
음.
음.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음.
맛있어?
달다.
달지?
음. 음.
너무 많은가? 해가지고.
먹어봐. 음. 낙지 젓갈. 이거 맛있다.
음.
아, 너가 했나? <laughs>
음. 어, 맛있다. 음.
음.
맛있지? 어우, 기가 막히다.
음. 낙지 젓갈 더 맛있다.
음.
양념은 똑같이 했는데 이거는 젓갈은 사서 매실청, 참기름, 고춧가루 조금 더 넣고 마늘 다지고 대파 다지고 청양고추 다져서 섞은 거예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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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하니까 확실히 더.
음, 맛있어.
음.
그냥 먹은 것보다.
음. 어우, 이거 밥 싸 먹으니까 진짜.
부추장아찌. 이거는 러쉬님 시어머니가 담가주신 음, 부추장아찌입니다.
음. 어, 시어머니가 담아주신 그 부추, 부추장아찌.
부추장아찌를 난 밥을 이렇게 싸서.
음.
음, 얘는 고기랑 같이 먹어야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
근데 어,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음, 고기랑 먹으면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양배추 장아찌는 뭐 음.
음.
냉장고에 더 있었더니 아주 더 맛있어졌어요.
음, 숙성이 더 잘 돼가지고 음. 맛이 더 잘 뱄어. 이번엔 샐러리 장아찌.
음. 이것도 역시 시어머님이 담가주신 거.
오늘 시어머님이 음. 음.
음.
샐러리 향이 너무 좋지. 음.
이건 양파.
음.
이건 양파장아찌.
나-
어. 아. 주워 먹기.
음. 고추장아찌 그냥 먹는 것도 맛있는데 난 이렇게 무쳐 먹는 게 더 맛있더라.
음, 맞아.
음.
음. 위험해. 여기.
안에 물 들어가 있지?
음, 구멍에서 물이 나와요. 음.
음.
입맛 없을 때는 이렇게 좀 짭짤한 거 넣고 밥에다 먹으면 맛있어.
음. 맞아. 음.
근데 입맛 없진 않아. <laughs> 입맛 없진 않았어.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 그래?
응.
나, 나 근데 언니가 나한테 감기 못 맞잖아. 나 그 감기 걸렸을 때 초반에 입맛 없었는데.
어, 그래?
응.
너무 배고파가지고. 어우, 젓갈. 젓갈이랑 이, 이거랑 같이 넣어서 먹어볼까?
응. 응.
부추랑.
젓갈을? 어때, 맛이?
음.
괜찮아? 맛있어?
음. 얘가 안 짜서 부담이 없어, 진짜.
음.
음, 너무, 너무 맛있다.
음.
어머님이 장아찌를 그렇게 많이 짜지 않게 담가주셔서 부담이 없어.
음. 음. 맞아. 음.
이것도 그렇고 이거 처음에 먹었을 때 안 짜서 너무 맛있었어.
음. 하나도 안 짰어. 음. 맞아. 어머니가 좀 음식을 싱겁게 담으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가지고. 음.
장아찌랑 젓갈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다.
어, 그래?
음.
양파장아찌도 맛있다.
음. 아, 밥이 진짜 순식간에 없어져.
응,
우리 남편이 젓갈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응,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응, 응,
하나만 있으면 밥 먹어. 진짜 김이랑 이거 하나만 있으면.
응,
맛있어? 응. 고추 좀.
응.
응, 됐어. 이거는 김에다 고추, 통고추 한번 넣고 먹겠어. 야, 밥 덮어야 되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십 분 만에 먹었어. <laughs> 진짜. 응.
지금 방금 나처럼 먹어봐.
뭐야?
김에다가 밥이랑 고추 하나 다 넣어서. 맛있어.
맛있어?
응.
음, 음, 음.
맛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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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이나 물어보는 거야? <laughs>
어, 밥 덮으자, 언니.
어, 당연하지.
어. 근데 원래 젓갈 같은 거랑 같이 밥 먹으면은 밥이 한 그릇 먹어도 배가 안 부르지 않아?
음. 음, 배 안 불러.
응.
옛날 같았으면 평소에 그 요리해 먹는 것처럼 먹었으면 배불렀을 거야.
응. 응. 맞아. 이 정도 먹었으면.
응. 응. 와, 이거는
진짜 밥도둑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응.
배가 안 부르네.
어, 진짜 배가 안 불러.
어. 괜히 밥도둑이 아니구만.
밥.
나 퍼올게.
진짜?
응.
넌 똑같아?
어. <laughs> 아까랑 똑같이.
다시 인사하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다시 시작. 다시 밥이 한 그릇 돼서? 이거는 매실청이랑 참기름이랑 초고춧가루만 들어갔어요.
응. 깨랑.
깨랑. 응.
응.
음.
음. 고소해. 참기름 때문에.
음.
음.
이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낙지젓갈.
음.
이거는 진짜 고기랑 먹어야 되는 그런 맛이야.
음.
음. 고기 싸 먹어야 돼.
근데 장아찌인데 맛이 다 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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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거워.
어, 이거는 부추가 살아있어. 그냥 그 맛이 싱거워서 이 간장 맛이나 이런 게 많이 안 배가지고 확실히 더 프레쉬한 느낌이야.
음. 그렇지? 맞아. <laughs> 채소의 프레쉬야? <laughs> 오늘의 일 등 메뉴는 뭐야, 언니?
어, 먹을까?
일 등 반찬.
나는
음.
뭐랑 먹었을 때 제일 맛있었냐고?
음.
이거랑 낙지젓갈.
음. 나랑 똑같네.
그리고 음, 고추.
음.
이렇게랑 낙지젓갈이랑 그 다음은 고추.
음. 음, 나도.
음. 그리고 아, 깻잎도 맛있었는데 부추랑 깻잎은 고기.
응. 음. 음. 음.
고기랑 먹을 때가 더 맛있을 것 같아. 훨씬.
맞아. 내 생각이랑 똑같네.
응.
그럼 사람들이 왜 젓갈에다 김 싸 먹는지 알겠다.
응.
나 젓갈 먹을 때 항상 그냥 밥이랑 먹었었거든?
응. 응.
김에도 안 싸 먹고. 이렇게 싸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
맛있죠? 우리 남편이 이렇게 먹는 거 진짜 좋아해.
어. 그 이게 조미김이 아니라 구운 김이잖아.
응.
조미김 너무 짤 것 같아.
어, 조미, 조미김 안 돼.
응.
No no no.
응.
누룽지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오.
이거를
응.
오, 잘 눌렀네.
응. 구수하겠다.
장아찌랑 누룽지를 갖고 왔습니다. 뜨끈뜨끈한 누룽지.
언니도 <laughs> 코맹맹이 소리가 장난이 아니네. 먹고 뜨끈뜨끈한 거 먹고 감기 좀 이제 거시기 해야지.
어. 어.
어때요?
말해 뭐해요.
그래요?
구수해요. 아, 구수하다.
음. 나 이렇게 약간 시커멓게 누른 게 더 좋더라. 더 구수해.
응. 응.
그치?
약간 많이 좀 눌러붙어야 돼. 밥이.
음. 음, 뜨거워. 아, 겨울에 누룽지 많이 먹었었는데.
어, 그러게.
음.
아, 옛날에 할머니가 맨날 누룽지 해주셨지.
할머니 맨날 그,
우리는 압력밥솥에서 밥을 해 먹었으니까.
맞아. 매일 압력밥솥에 해 먹었지.
음.
남은 밥은 밥통에다 넣었었나?
어, 맞아. 밥통에 넣고. 할머니가 압력밥솥 많이 해주셨어요.
그 밥이 맛있어요.
그래서 누룽지를 많이 먹었어. 그 할아버지가 누룽지를 좋아하셔가지고 할머니가 맨날 거기, 매번 거기다가 하셨던 것 같아.
맞아, 우리 누룽지. 아,
아,
어, 고추장아찌 이거 양념 남은 거 버리기 아깝다.
싸가.
이거. 오.
아, 역시 젓갈에 많이 손이 간다.
음, 음.
그쵸?
아, 매워.
음. 아, 누룽지 물이 진짜 구수하다. 음, 다 먹었다. 음. 아, 잘 먹었다 진짜. 역시 젓갈은 바닥났구만.
아, 여기까지나. 아, 어, 여기까지요.
여기까지야?
난 아까 밥을 언니보다 더 많이 먹기 때문에 두 번째.
시작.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 냉장고에 케이크 있는데.
어? 그래?
<laughs>